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피바라 Go라는 게임을 무과금 초보자들을 위해 소소한 팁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무과금들한테 최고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? 쿠폰코드 아니겠습니까? 일단 쿠폰코드 얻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쿠폰코드는 요 위에 보시면 요거를 클릭하십니다. 그 다음에 우편, 우편을 클릭하시면 요 맨 밑에 보면 디스코드, 디스코드, 이게 카피바라 Go 운영자들이 운영하는 디스코드 채널입니다. 여기에 일단 들어가십니다. 예, 디스코드 채널 오시면 일단 초대 수락을 하시면 됩니다. 초대 수락. 초대 수락을 하시고 디스코드를 다운 안 받으신 분들은 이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카피바라 공식 채널에 가입하시면 메뉴에 보면 코드라고 있죠. 코드, 코드를 클릭하십니다. 코드를 클릭하시면 요 위에 올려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게 무료 코드 번호입니다. 무료, 무료 코드 요 있죠. 씨피 육육육, 대문자 씨피 육육육, 이건 소문자 대문자 다 됩니다. 이렇게 입력하시면 무료 쿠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, 그 다음 줄 꺼진 건 안 됩니다. 줄 꺼진 거, 줄 꺼진 건 안 되고 줄 안 꺼진 거 요 또 내려보시면 계속 있거든요. 여기도 있죠. 카피바라 고 김, 그 다음 요도 있고, 그 다음에 요거 카피바라 준 요것도 있고, 그 다음 요거, 그 다음에 요건 안 되고, 요거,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다 있죠. 요거 요거 한 스무 개 정도 될 겁니다. 요거는 제가 더보기란에 저 쿠폰 코드 다 적어 놓겠습니다. 더보기란이나 안 그러면 아 고정 댓글, 고정 댓글에 달아 놓겠습니다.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무료 쿠폰을 어떻게 또 입력하느냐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부터 쿠폰 코드 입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쿠폰 코드를 입력하려면 본인 유아이디를 입력해야 됩니다. 이 프로필 오셔갖고 유아이디 복사, 복사 이 부분, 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. 복사 성공했죠. 그 다음에 여기를 가십니다. 여기, 여기를 클릭하시고, 그 다음에 우편 들어가시고, 그 다음에 쭉 내려다 보시면 뭐가 나오냐, 쿠폰 코드 교환 주소 있죠. 여기를 클릭하십니다. 그 다음에 교환 주소를 클릭하면 됩니다. 클릭해 보겠습니다. 예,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창이 뜹니다. 이런 창, 이런 창이 뜨는데 여기 맨 밑에 내려보시면 한국어, 한국어로 바꾸시고, U, 아까 유아이디 복사한 거 있죠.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합니다. 유아이디 복사 붙여넣기. 그 다음에 기프트 코드 있죠. 코드 아까 전에 본 거 코드, 무료 쿠폰 코드 여기다 입력하시면 돼요. 여기 두 번째 입력하시고, 세 번째 확인 코드, 확인 코드 요 숫자는 뭘 적냐, 요 옆에 보면 삼삼칠이 있죠. 요 삼삼칠이, 삼삼칠이 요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고 교환 눌리시고, 교환 눌리시고 확인 눌리시면 쿠폰 코드가 우편으로 올 겁니다. 그거 받으시면 됩니다.
예, 이렇게 쿠폰 코드를 받고 나면 다이아가 많이 생길 건데 다이아는 어디에 쓰는 게 좋냐? 무과금 초보자들은 다이아를 이걸 사야 됩니다. 요거 이천구백팔십 개를 모아서 이거를 한 번에 여는 게 최고 좋습니다. 그래야지 S급 에픽 장비를 얻을 기회가 생깁니다. 무과금들은 에픽 장비를 구하기가 힘드니까 무조건 요거 삼천 개 모아서 요거 한 번에 열시기를 바랍니다. 뭐 다른 데 쓰고 싶을 건데, 다른 데 저 다이아를 쓰고 싶을 건데 그걸 참아야 됩니다. 참고 꼭 요거 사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제가 티어표, 장비 티어표, 장비 티어표랑 저 펫 티어표를 옆에 띄워 드리겠습니다. 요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장비랑 티어, 저 펫이 뭐가 좋은지 보고 확인하시면 되고, 그리고 탐방 기능이 있습니다. 탐방. 탐방 기능 클릭하시면 자동 전투 보상이 있는데 요거는 여덟 시간, 하루에 여덟 시간 요게 저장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여덟 시간마다 꼭 요거를 수령하셔야 됩니다. 수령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무료 광고, 무료 광고는 꼭 다 보셔야 됩니다. 다 보시고, 그리고 매일 오전 아홉 시가 되면 던전, 던전 입장 티켓이 생기니까 그거 꼭 던전 다 도시면 무과금 초보자들도, 어, 과금하시는 분들 어느 정도 따라잡을 수 있을 겁니다. 쿠폰 코드는 꼭 확인하시고 꼭 입력하세요. 공짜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카피바라 Go 무과금 초보자들이 처음에 접속하면 무엇부터 해야 되는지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